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영상을 촬영합니다. 네, 이제 올해가 다 지나가는데 여러분, 네, 새해 맞이 준비하고 계신가요? 어쨌든 네, 브섭 하는 법 여러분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이거 브섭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모든 게임의 부섭이 무료인 건 아니에요. 그나마 다행인 건 비밀정착소의 부섭은 무료라는 거. 그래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화면이 좀 크긴 한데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봐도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죠. 보통 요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전 지금 컴퓨터 화면인데 일부러 확대를 안 하고 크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눌러서 하실 건데, 밑으로 내려보시면, 살짝 내려보시면 여기 서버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서버. 여러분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보시면 좀 더 조그맣게 보일 거예요. 저는 이제 지금 컴퓨터로 보니까 이렇게 넓습니다. 이 서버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 위에 요거 비공개 서버 여기 보시면 가격 무료라고 써있죠? 요것도 일부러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라고 제가 일부러 화면 크게 한 건데, 여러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보시면 똑같이 나옵니다. 좀 더 확대돼서요. 그래서 저는 지금 미리 만들었는데 요거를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 수 있나? 지울 수 있나? 아, 지울 수는 없네. 지울 수는 없네요. 어쨌든 어떻게 하냐면, 다시 여기서 이 비공개 서버 만들기 여기 버튼이 저는 지금 꺼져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안 만드셨으면 활성화가 돼 있을 거예요. 이거 눌러서 서버 이름을 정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 이름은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저는 보면 1 2 1 2 3 1 1 이렇게 <laughs> 막 적었죠. 이렇게 숫자로 막 적었고요. 요거 비공개 서버에서 만드시면 됩니다. 만드시고 친구들이 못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참가 허용돼 있는 부분 있죠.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아이, 자꾸 여기로 나가지냐? 자, 요거 여러분 서버 요 창 있죠. 여기서 요거 있죠. 여기에 점점점 3개 있는 부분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고 구성이란 게 나옵니다. 요 구성이란 거 눌러주시면 이거 여러분들 스마트폰 태블릿 똑같이 됩니다. 제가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참가 허용되어 있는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보통은 이것만 해도 들어와져요. 이것만 해도 들어와지는데 이것만 했는데도 안 들어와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허용된 친구도 원래 이렇게 꺼져 있을 건데, 원래 이렇게 꺼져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꺼져 있거든요. 근데 이것만 켜도 원래는 되는데 이거 켰는데 친구가 안 들어와진다. 그럼 요것도 켜주고 여기 회원 추가 눌러서 뭐 이런데 예를 들어 피그뱅크 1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우리 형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주시면 이렇게 친구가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저장은 자동으로 되니까요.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비공개 서버로 돌아가기 눌러주셔서 비공개 서버 들어가기에는 왜 또 올려놔? 어쨌든 이쪽에 오셔서, 자, 여기 아래는 공개 서버고요. 위에 비공개 서버 있죠? 요거 참가를 누르면은 여러분들 스마트폰 거기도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태블릿, 네, 컴퓨터로 안 하셔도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다른 친구가 없고 혼자 있는 곳이 들어와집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렇게 비공개 서버 왔는데 같이 친구랑 같이 또 그게 하고 싶을 거예요. 뭐지? 친구랑 같이 숨바꼭질 같은 거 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쵸? 여기서 하나 안 되는 게 있는데 저쪽 끝으로 가서 환풍구로 가면 있는 거 있죠, 여러분. 환풍구로 가면 있는 거 뭐죠? 그 씨앗 키우는 거. 제가 알기로 그 씨앗 키우는 거 막 뭐지? 무슨 열매 키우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거 얻는 거요. 이거 얻는 거, 열매 키우는 거, 이거 라무네 이런 거 얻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거 맞나? 어쨌든 이거는 그게 안 돼요. 부섭이 안 되고요. 이건 무조건 공개 서버 가셔서 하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거 말고 숨바꼭질은 이제 부섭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지금 부섭에 접속해 있는 상태죠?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VIP 비공개 서버에 접속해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눌러주세요. 뭐 상점이든 놀이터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숨바꼭질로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은, 자, 다른 음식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는 중 하고 점점점 돼 있고 밑에 서버 패스워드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서버 패스워드라는 게 생겼어요. 이거를 친구한테 말해줘야 돼요. 7014750429 이렇게 돼 있네요. 저는 이 서버 패스워드는 할 때마다 바뀝니다. 그래서 이걸 어디다 입력하냐면 위에 보시면 요거 자물쇠 모양에서 여기다가 이걸 입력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캐로 만들고 직접 접속을 해볼게요. 자, 제 친구 여기 있죠? 부캐. 제 친구 부캐릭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 뭐 루시님 부캐릭은 어떻게 만들어요? 뭐 이런 질문은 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스마트폰이 두 개 있으시던가 아니면은 스마트폰 두 개, 뭐 스마트폰 하나 태블릿 하나, 아니면 뭐 태블릿 하나 컴퓨터 하나 이런 식으로 기계가 두 개 있으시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친구랑 같이 하는 거면은 나랑 친구랑 이렇게 둘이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있으면 되는 거고요. 자, 이게 저의 부캐릭이지만 저의 친구라고 하시겠습니다. 안녕 사과야. 이렇게 사과, 저의 사과 친구가 있는데요. 사과 친구가 먼저 숨바꼭질 보내버리겠습니다. 네, 지금 됐다. 오, 갔어. 지금 숨바꼭질로 갔어요. 제 사과 친구는 숨바꼭질로 갔습니다. 나 친구랑 단둘이서 하고 싶어. 다른 사람들 없이 친구랑만 하고 싶어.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은 제 친구 지금 화면에서 패스워드가 왔는데요. 8058234484네요. 요 왼쪽 아래에 써 있습니다. 아시죠? 나도 그냥 이거 누르면 될까? 이거 이렇게 하면 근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겠는데. 오! 그냥 이렇게 해도 되잖아. 오, 이렇게 해도 되네요. 근데 친구가 뭐 80582344 돼 있는데 그냥 여기에다가 이걸 입력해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집니다. 보시면 요 서버 패스워드를 입력했기 때문에 여기로 들어와진 거예요. 그쵸? 우리 서버 패스워드는 항상 바뀌니까 여러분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아, 지금 시작이 안 되네. 아, 내가 실수로 부캐릭을 꺼버렸군. 네, 제가 지금 실수로 부캐릭을 꺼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이런 식으로 숨바꼭질은 친구랑 혹은 친구들이랑 같이 비공개 서버 하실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밖에 저거 화분 거기는 말씀드렸지만 안됩니다. 거기는 무조건 공개 서버에서 하셔야 되고요. 거기 빼면은 괜찮죠? 여기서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친구들과 그냥 딱 즐길 수 있다는 거. 네, 많이 물어보셔서 생각보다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간단했죠? 가끔 모든 서버가 이제 저게 공짜인 게 아니고, 모든 서버가 아니라 모든 게임이 저게 공짜인 게 아니고, 저 브섭을 돈 받고 파는 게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게임들은 로벅스가 필요하니까요. 그런 게임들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로벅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거든요. 그거 매달 매달 가져가는 거라서 한 번 내고 영원히 쓰는 게 아니라 한 달에 뭐 30로벅스, 한 달에 100로벅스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VIP 잘못, 브섭 잘못 만드시면 로벅스 거기에 계속 들어가니까요. 네, 비공개 서버 무료인 게임에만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럭키루시였고요. 간단했죠, 오늘 영상은. 네, 이렇게 친구랑 같이 하는 법 이었습니다. 브섭하는 법. 안녕. <laughs> 뿅.